재효 오빠 기름을 넣어달라고? 기름 왜? 기름 왜?
기름 떨어졌어.
아, 기름 없대요? 이상하네. 짜장면 먹고 바로 온 거예요. 아, 근데 진짜, 어, 신기하다. 되게 생각보다 많이 보시, 많이 보시는구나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화장 안 했어요. 아, 왜 늦었냐면은 제가 늦은, 그, 늦은 게 아니고 해, 그 원래 재효를 모르게 올라가랬는데 어, 엇갈려서 늦은 거예요. 늦은 게 아니고. 누나 이게 몇 명 보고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?
여기 앞에 써져 있어요. 여기.
만 천 명?
네.
그 이 다음 건 뭐예요? 만 천 명, 만 천 명 하트.
댓글수.
아, 아까 육만, 육만, 윤, 육만 명이었는데 지금 만 명으로 줄어들었다. 아, 지금 시험 기간이에요? 그렇구나. 왜 안 오지? 아, 번호판, 번호판 안 나오게 해야겠다. 어제 진짜 오랜만에 물고기 구입했어요. 그 예전에 저 촬영 한번 해, 하러 갔었던 그 네이버 브이앱으로 한번 갔었는데 그 초로아쿠아에 가서 오랜만에 고기를 몇 마리, 여섯 마리
아, 저 또 기계적인 방송하고 있네.
구입했습니다.
또 방송 잘 모르네. 방송 허접.
네, 코리도라스.
아야, 기계적인 방송하고 있네.
재효가 왔어요.
에휴. 기계적인 방송이나 하고 있고. 방송 허접 진짜. 에휴.
재효.